단타 투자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최소 사 년 이상 아파트를 내가 매수를 해서 보유하실 분, 그러니까 투자적으로 조금 중장기적으로 내가 가져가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건 꼭 알고 우리가 투자를 하십시다라는 이런 또 중요한 말씀 간단하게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사 년 이상 여유가 있으신 분들 있죠. 왜 그러냐면 요즘은 계약갱신 청구권 이것 때문에 전세를 한 번 줘도 한 번 더 원 플러스 원으로 줘야 되는 거죠. 사 년 정도 보통은 이렇게 사서 보유를 하시거나 거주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많습니다. 단타 투자하시는 이런 분들 말고 이렇게 해보시면 좋겠다. 특히 아파트 투자할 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기준을 갖고 우리가 좀 접근해 보면 쉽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투자와 실거주를 분리하자. 향후 사 년 또는 그 이상 나는 거주비, 내가 지금 실제 살고 있는 주거 비용을 최소로 내가 줄이면서 내가 나중에 오 년 또는 길게는 십 년 뒤에 내가 그러니까 내가 지금 미혼이라면 나중에 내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그 아이가 조금 뭐 어릴 때 말고 아이가 좀 커서 학교를 보낼 때 그 시점에 나는 그때 저 동네, 내가 지금 샀던 그 동네 있죠. 저 위치, 저 아파트에서 내가 내 아이를 키워야겠다. 장기적인 플랜을 세우시고 전세 끼고 핵심 위치 아파트를 저는 사두시는 것이 지금 정말 좋은 전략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지방은 아파트 가격에 절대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이 바로 수급입니다. 공급과 수요, 향후에 입주가 부족한 지역, 추가적으로 또 하나는 기업이 계속적으로 유치가 되는, 그리고 그 해당 일자리로 가는 뭐냐면 교통편이 있죠. 철도나 또는 지하철이나 큰 도로가 뚫린다, 앞으로 유치될 위치다. 특히나 지방은 말씀드린 대로 저도 예전에는 대규모, 제가 대구 예전에 초창기에 신혼부부 살 때는 공단 지역 옆에 제가 살았거든요. 근데 그 근처 살아봤지만 뭐 직주 근접이라 그러는데 그 근처에 내가 굳이 지방에 사신다면 굳이 실거주 하지 않아도 된다. 굳이 지방에서는요. 이렇게 지방에서는 그렇게 교통이 복잡하거나 이동하는데 시간이 막 서울처럼 엄청나게 많이 걸리거나 그렇게 않기 때문에 거리가 멀어서 오래 걸린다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일자리가 많이 생기고 기업이 많이 유치되는 게 큰 틀에서는 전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일자리 바로 옆에 또는 옆 위치가 아니더라도 학군이나 지방이나 학교가 모여있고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이 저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가만히 있는다고 인사이트가 쌓이는 것이 아니죠. 국내 뉴스, 정치권에 있는 뉴스, 정부 정책들을 내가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지면서 정리도 해나가고 뭐 이렇게 현장 스크랩도 하고 계속적으로 내 자료를 모아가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도권으로 계속적으로 일자리가 집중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방에도 일자리가 늘어나고 인구가 계속 유입되는 것이 계속적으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부동산 가격이 많이 내려가고 조정된 상황에서 가격이 사, 오 년 전에까지 뭐 조정된 아파트들, 특히 광역시의 비교 분석이 어렵다면 위에 말씀드린 대로 학군 좋은 지역, 적어도 초등학교 바로 옆 학군지, 학교가 많은 곳을 저는 선택하시면 된다. 그러니까 학교 주변에 또는 학군가 주변에 내가 거기 있는 아파트를 하면 크게 실패할 확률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절대로 단타로 급하게 무언가 내가 돈을 벌려 하지 마시고 장기적으로 내 돈을 자산에 묻어둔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선점하심이 옳다. 매수를 하고 전세를 준 다음에 최소 사 년 후에 그리고 매도할 시점에 내가 투자자도 매수할 수도 있고 사 년 뒤니까 기존에 있는 전세입자가 원 플러스 원을 쓰고 거기에 뭐 그때 나중에 전세 가격이 오르면 해당 실가격으로 그때 계약을 해야 되는 거죠. 또는 실거주하실 분도 매수할 수도 있고 또는 내가 뭐 투자하실 분도 계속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시점에, 시기적인 시점에 매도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최근에 몇 년간 다주택자 비율이 늘어나지 못한 구조입니다. 정책적으로요. 집 사서 임차나 세줄 사람이 그 전에 계속적으로 줄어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전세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귀해질 것이고 금리가 지금 공공이긴 했지만 다시 내려가고 물가는 다시 안정되면 빠르게 뭐 한은 총재도 최근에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때는 삼 퍼센트 정말 낮아지면 이 퍼센트대도 물가 상승률이 떨어질 확률이 높다. 안정적으로 될 수 있다라는 기사도 모았습니다. 무조건 그렇기 때문에 전세 찾는 분들이 많아질 거라고 보고 대한민국 사람들은 월세를 좋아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그렇다 해가지고 예전과 같이 제가 막 전세 매매 갭이 붙어있고 예전 유튜브에 엄청나게 유행했었죠. 무피 투자, 풀피 투자 이렇게 그런 투자를 하라는 말씀이 절대적으로 아니고요. 좋은 위치, 해당 동네 또는 대장 아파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 이 급제 안에 드는 어느 정도 갭이 있어도 매매가가 향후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아파트를 매수하시고 시간의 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시간이 갈수록 종이 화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이 화폐 있죠. 계속적으로 하락하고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으로 무조건 나의 이 자산, 실물 자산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부동산 제일의 원칙은 무조건 싸게 급매로 사야 한다라고 모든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이게 성공투자의 제일 원칙이죠. 지금 가격이 하락하고 조정되고 있습니다. 사, 오 년 전 정말 매력적으로 보이는 가격까지 내려왔는데 어디까지 내려갈지 언제 반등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모든 지역이 지금 거의 대부분 조정을 받았고 금리 상승이 어느 정도 멈추고 향후에 입주가 부족한 그런 지역부터 서서히 각 그 지역별로 급매가 거래되어 호가가 정리되면서 이제 좀 조금씩 호가가 올라갈 것입니다. 그렇기에 현장에 답이 있는 것입니다. 무조건 현장에 나가셔가지고 데이터와 현장 상황은 다르다는 걸 빨리 알아차시는 그분만이 부자가 될 자격이 있습니다. 지역 비교, 평당가 비교 분석, 지금 신규 물량 때문에 과도하게 하락률이 큰 준신축 아파트들, 신축보다 오히려 입지면에서 학군지나 학교 근처에 위치해 더더더 우위에 있는 그런 아파트들을 잘 찾아보시면 사, 오 년 뒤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내 자산을 크게 불려줄 소중하고 귀한 부동산 자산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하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